갤럭시 Z 폴드7 통역 기능 사용법. 오늘은 갤럭시 폴드7에 탑재된 인공지능 AI 통역 기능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통역 기능은 인터넷이 없는 환경에서도 작동하며 정확도가 높습니다. 가장 먼저 손가락을 사용하여 스마트폰 상단을 두 번 드래그하여 우측 상단 연필 모양을 클릭합니다. 다음 편집 버튼을 누르고 통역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을 찾아서 드래그 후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. 통역 아이콘이 활성화되면 아이콘을 눌러 언어 추가를 선택 후 통역하고 싶은 언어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. 다시 통역 대화 모드 창으로 돌아와 우측 하단 마이크 버튼을 누르면 실시간 인공지능 AI 통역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